다음이거든. 저 하얀 말 다음에 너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수직 한번 뛰어봐. 자, 가운데 들이대고 어? 그리고 넘고 나서는 직선으로 똑바로 가지 말고 빨리 네 상체를 피고 재정비하는 거야. 자, 원운동 한 바퀴 하고 들어가 봐. 그렇지. 자, 이제 거기 턴할 때 수직 외치고 수직. 다시 원운동 한 바퀴. 괜찮아, 침착 시간 많아.
잘 탄 거?
해봐. 자, 지금 수직 뛰는 거야. 수직. 넘고 나서 중요하다 그랬어. 자, 따라갈 준비. 넘고 나서 턴.
그렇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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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턴 준비.
좋아.
그렇지. 턴. 어디가? 앉아서 턴. 앉아서. 오른쪽.
네.
오른쪽 턴 준비. 턴. 그렇죠. 짧게 짧게 짧게. 어디가? 어디 가요?
그 앞에 있어.
앉아서, 앉아서 턴. 앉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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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. 앉으세요. 앉아. 앉아서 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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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뒤. 앉아.
네. 준혁아, 뛰고 나서 뒤 가게 하지 마.